아, 씨발, 빠졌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짜입니다. 네, 오늘 이제 낚시를 왔고요. 오늘 노지 낚시를 왔습니다. 여기 좀 철이 지났을 수도 있는데 이제 조금씩 더 조-, 좋아질 것 같아서 한번 와봤고요. 어, 노지 낚시를 하려고 이렇게 음, 저 뭐 노지를 폈습니다. 예, 보트를 필 수 있을 만큼 어, 저수지는 작기 때문에 일단은 빨리 대를 펴보도록 할게요. 근데 요즘에 날씨가 별로 좋진 않아요. 비도 오고 비도 올 것 같고, 그래도 왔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진짜 징글징글하게 많네요. 징글징글하게 그냥 배스부터. 와, 이게 진짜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드디어 다 준비 다 했습니다. 아, 이제 비 때문에 파라솔하고 이제 음, 소짜리 텐트도 폈고요. 자, 과연 붕어를 볼 수 있을지 이제 지인 형님들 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지인 형님 자리입니다. 형님들 이제 짧은 대로 많이 편성을 하셨네요. 자, 과연 붕어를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늑대 형님 지금 대피고 있는데 수심 못 맞춰갖고 지금
여기 삼 미터야. <laughs>
지금 수심 못 맞춰서 지금 고생하고 계세요 지금.
나의 고생이 네, 네, 네 즐거움이냐?
에, 그건 아니죠 형님.
찍고 있게? 어.
예, 대편성은 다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맞바람이라서 조금 걱정이에요. 이제 비도 잡혀 있고 맞바람이 계속 잡혀 있는데 조금 걱정이긴 합니다. 예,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이제 비바에서 이제 세미 블루라고 이제 화이트 계열이긴 한데, 예, 이름은 블루입니다. 근데 이게 이거 같은 게 이제 세미 블랙보다 블랙 이 호 줄, 이 호 줄보다 어, 블루 사 호, 오 호가 이 그 자중? 예, 무게가 더 가볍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노지를 쓰게 쓰더라도 블루, 블루 사 호에서 오 호 정도 쓰신, 쓰는 게, 음, 써도, 예, 좋다는 거. 그래서 저도 지금 웬만한 거는 지금 다 바꿔놨어요 지금.
네, 오늘 대편성은 여기가 이제 계곡지고 이제, 이제 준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수심이 워낙 깊어요. 그래서 이제 오십대부터 짧게는 이십대, 네, 짧게는 이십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제 뭐 갓낚시부터 해서 어, 수심이 조금이라도 덜 나오는 쪽으로 맞춰서 막 줄을 막 땡겨 놓기도, 땡겨 놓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낚시를. 빨리 어두워졌으면 좋겠네요. 네, 슬슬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예, 대편성 한 거 보시면 참 재밌게 해놨죠. 정말 짧은데 아니면은 조금 긴데 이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첫 입질이 들어온다면 그때부터 카메라를 켤게요. 왜냐면 그냥 꽝일 수도 있습니다. 네, 첫 수가 나왔는데요. 아우, 막 뭐 엄청나게 큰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꺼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수입니다. 아, 첫 수. 빵은 좋은데 솔직히 처음에 터뜨렸던 거 그거에 비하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일단 첫 수 보고 갑니다.
빨개졌다니까 몇 분 소리야.
늑대형! 자! 사이즈가 어떨까?
야, 허리가 갈 것 같은데?
사짜허리?
아니.
그럼 그냥 허리급?
어.
아, 이건 아닌데. 예. 모르죠, 형. 꺼내봐야지.
그렇게 저항, 아우, 저항하는 힘이 없어가지고.
그러네. 별로 안 크네.
빵만큼, 씨.
아, 나 아까 그 떨군 거, 아니, 그 바늘, 아, 나 미치겠다, 진짜.
나 그 목줄 터진 거, 씨.
형, 한번 보여줘.
빵만큼.
와, 빵은,
빵은 사자빵.
형.
응? 사자는 넘을 것 같은데?
어, 넘을 것 같아? 응. 오. 그래, 넘네. 훨씬 넘네, 씨. 내 허리급 되겠다, 야.
아, 드디어. 네, 드디어. 그래도, 아, 네. 아유, 씨. 사십육 조금 넘네요. 아, 좋아. 네, 둘째 날 이제 밤이 지금 오고 있는데요. 둘째 날은 뭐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 낮에 잠을 잘 못 자는 스타일이라서 잠을 또 많이 설쳤습니다. 오늘은 한 열두 시까지만 예, 낚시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졸려서 죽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루를 더 할 생각인데 바람하고 이제 비가 많이 잡혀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오늘 일단 한 열두 시까지만 지켜보고 좀 자고 한 네 시 반이나 다섯 시쯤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초저녁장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빠졌다. 아. 네, 아침에 왔습니다. 음, 아까 한 동트기 전이죠? 한 마리 또 걸었다가 빠지고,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조과가 저 건너편에 저 가운데 계신 분이 어제 열 시쯤에 어, 그 사십오 한 마리 꺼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저 건너편에 입질이 없었고, 저희 쪽에는 늑대형이 <laughs> 늑대형도 자고 일어나니까 그 영상이 잡혔더라고요. 이 쭉 올랐다가 옆으로 끌고 가다가 뱉어버리는 거. 아, 그래도 하루에 <clears throat> 음, 한 번 내지 많게는 네 번까지는 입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자고 일어났더니 요 가운데 것도 올라와 있고, 요 짧은데, 요 짧은데도 박혀 있고 그러더라고요. 자고 일어나서 바로 이제 영상 키고서 십 분 만에 입질을 받은 건데 아쉽게도 떨궜습니다. 이 나도 모르게 욕이 나와버리네요. <laughs> 어찌됐건 간에 조금만 더 앉아있다 보고 철수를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날씨가 안 좋아서 하루 더 하려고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조황 보고 이제 접겠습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조황을 보겠습니다.
입이
자,
이빠라 이.
이 녀석이 사십육. 아, 여기, 예, 아우, 씨, 제발 가만히 좀 해. 오, 아, 오.
나 그거 다 빠지다 빠져. 야야야.
네, 두 마리. 얘네도 허리급인데, 와, 빵은 뭐 다 샀잖아요. 사십육에서. 아.
다 조용할 때 다시 딱 찍어.
네, 이제 다 접고 나니까 바람이 그냥 제대로 터졌습니다. 네, 잘 빠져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배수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제요. 어제 낚시 해보다 보니까 한 십 센티미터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만약이라도 이 조행기 보시고 여기를 아시는 분들은 만약 오시게 되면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부터는, 아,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